지금부터 수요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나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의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고난주간입니다. 오늘 발을 씻겨주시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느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살펴볼 때 문명사회에도 노예 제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 사회에도 노예 제도가 있었죠. 당시 노예는 법적으로 인격이 없는, 즉 말하는 물건이나 도구에 불과했던 게 노예였습니다.
고대 로마의 이 노예는 집안일에서, 광산에서, 그리고 농장에서, 수공업으로, 격투기로, 뱃일 등에서 필요한 자리였습니다. 외출한 주인이 돌아오면 이 노예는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발을 씻겨주는 것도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던 밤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녁을 드시던 예수님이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수건으로 그 발을 닦아주신 거예요. 로마의 노예 제도를 잘 알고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런 행동에 굉장히 당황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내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라며 강력하게 거부하기까지 했습니다. 노예가 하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시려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거부했던 것이죠. 상대방의 발을 씻기려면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가장 더러운 곳을 무릎 꿇고 닦아주는 일이 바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죠. 예수님은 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을까요? 그것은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신비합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용서합니다. 주인이 종처럼 됩니다. 마침내 죽기까지 합니다. 주인이 종이 된다는 것 생각해 볼 수 있는 일입니까? 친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죄인과 원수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자격도 없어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 이것이 가득한 육체의 본능을 따르는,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감히 부를 자격이 없는 겁니다. 육체의 정욕과 육체의 기회와 육체의 지혜만 따르며 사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이처럼 더러운 우리의 발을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종이 되어 우리 앞에 무릎을 꿇고 씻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으시고 종이 되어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처럼 우리도 기꺼이 무릎 꿇고 섬기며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고난주간에 우리는 낮아짐, 겸손함을 훈련할 시기로 기억을 하면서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낮춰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낮추고 이웃 앞에 여러분을 낮춰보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처럼 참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려고 우리 앞에 무릎 꿇으신 그 사랑과 겸손과 복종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그 깊은 성장의 자세로 그리고 섬김의 자세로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을 씻겨주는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